빗줄기가 보이죠? 빗줄기를 너무 좋아하는 초보 찍사입니다. 오늘도 일출 찍으러 왔는데 어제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다 떠나갔어요. 저는 사진을 잘 몰라서 어떤지 몰라요. 근데 해가 뜰 것 같지 않았나 봐요. 다 떠나갔습니다. 그리고 구도를 바꾸려고 다른 곳으로 가신 분들도 있어요. 해가 과연 뜨지 않을까요? 지금 시간은 한 7시 30분 넘었습니다. 어제 저 새들이 여기 물속에 들어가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거야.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어.
왜?
제가 찍으려고 했던 포인트입니다. 빗줄기가 보이죠? 빗줄기를 너무 좋아하는 초보 찍사입니다.